여러분, 오늘 컨텐츠 이겁니다. 이거 저 피 흘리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응 아니고요. 응 뻥이야. 자, 오늘은 이 지금 뒤에 보이시나요? 피스톤도 있고 철문도 있고 저기 여기 회로도 있습니다.
우리 저번에
네, 왜 그건 줄 아십니까? 바로 오늘은 모드 없이 PE 비밀번호 만들기예요.
우리가 만들었긴 했는데요.
네, 마크 PE예요. PE.
PC도 됩니다. 아니 PE도 됩니다.
네, P.
PC.
네, 찬양합니다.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만들었는데 일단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네, 오늘은 소개 타이밍. 일단은 여기 조약돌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이 정도 놔주세요. Redstone 블록 집었네. 이 정도 놔주세요. 네, 저한테 돌 주지 마세요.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일단 이렇게 놔주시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모루를 설치해주세요. 아니에요. 전 빠질게요.
빠지세요. 아, 네, 이렇게 한 8개 정도 설치한 다음에 이 세 칸에다가 피스톤을 설치해 주시고, 아니!
저 놀고 있을게요. 나가야지 게임은. 아, <laughs> 맞다.
여기 피스톤을 놔주시고, 그 다음에 redstone 횃불을 놔주세요.
이거 내요.
왜 이렇게 하냐면, 아니, 여기 산에 여기 있으면 아닙니다.
보이로. 알았어요. 보이로가 돼요.
여기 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산에다가 만드는 거 좋습니다. 이렇게 조약돌로 이렇게 막아주시면 redstone 횃불 안 보이죠? 이건 쓸데없습니다. 피스톤 이건 회로 작업을. 그리고 여기로 오셔서 여기 하나, 둘, 셋, 네 칸 떨어지고 오셔서 철문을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주 쉽습니다. 처음부터 말씀드리면 일단은 여기 일단 처음에 조약돌을 이렇게 놓고 상자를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렇게 shift를 누르고 이 hopper를 상자를 보면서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왜 인성이다.
여기도 이렇게 hopper로 해주세요. 네, 인성입니다. 인성. 이건 인성 게임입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무슨
아니, 이거 보여주려고 그런 거예요.
가도
네, 여기 redstone 이거 이름 뭐였지? 비교회로.
레스톤
이 비교회로로 이렇게 설치. 이거 비교회로 맞나?
비교회로 맞대.
아, 그래? 유정님이 그랬어?
어.
이거 비교회로 아닌데?
맞잖아.
회로 아닌데 이거?
비교회로 맞잖아.
아, 그러네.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이쪽을 보면서 점이, 그 다음에 redstone, redstone, 그 다음에 철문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일단 모루에다가
모르겠어.
아, 그만하세요.
네.
모루에다가
아까 봤죠? 구독.
네, 구독이요.
구독.
갑자기 구독은 왜 나옵니까? 일단 모루 설치해 주시고,
구독 안 해주세요, 그러면.
아니야!
아, 그래, 구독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이런 건 뭐 이렇게 뭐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100, 네, 5천이라, 5라 해주세요.
네 자리 정도.
아니! 이 진짜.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그냥 이렇게 됩니다. 네.
호퍼에다 넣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게 열리게 됩니다. 봐봐요, 이렇게.
어? 이거 진짜 열렸어요?
당연히 열리지.
아, 아까 안 열렸었는데.
네, 아까 안 근데 우리 시도해본 적은 있잖아요.
아니야, 예.
근데 여기 안에 종이가 떨어지면 이건 닫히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가죠.
네.
이제 구독!
아닙니다. 지금까지 모드 없이 PC로 비밀번호 집 만들기였습니다.
P2잖아요.
아, PE입니다. PC도 됩니다.
아니, P2가 또 되는 거죠.
아, 네. 네, PC도 됩니다.
아니, PC는 당연히 되고.
PE. 네,
뭔 말을 하는 겁니까?
야생에다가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